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픽사의 극장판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 투의 솔직한 후기와 줄거리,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사이드 아웃 투는 국내 기준 이천이십사 년 유월 개봉한 작품으로 이천십오 년에 개봉한 일 편의 구 년 만에 나온 후속작입니다. 주인공인 라일리가 중학생이 되며 사춘기를 겪는 상황이 그려지는 작품으로 일 편에 등장한 기쁨, 슬픔, 버럭, 소심, 까칠과 함께 새로운 감정인 불안, 부럽, 당황, 따분, 그리고 추억이 등장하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라일리는 중학생이 됩니다. 발표 시간에 실수를 하며 망신을 당하는 그레이스를 까칠이는 무시하자고 하지만 기쁨이와 스스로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자아를 가진 라일리는 그레이스를 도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라일리와 마찬가지로 브리까지 그레이스를 도와주게 되고 세 사람은 절친이 되어 함께 하키팀에 들어가 팀을 우승으로 만듭니다. 라일리는 고등학교에 가서도 세 사람이 함께 하키팀을 하며 우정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며 함께 유명 고등학교 하키팀의 캠프에 가게 됩니다. 하지만 캠프 당일 라일리는 그레이스와 브리는 자신과 다른 고등학교로 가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로 인해 라일리는 자신의 기대가 깨지며 큰 아쉬움을 느끼게 되고 동시에 친구들과 이별을 해야 한다는 예정된 미래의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라일리의 상황과 함께 찾아온 사춘기로 감정 컨트롤 본부에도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패널을 살짝만 조작해도 라일리의 감정이 폭발하듯 크게 표출됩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곳에 새로운 감정인 불안, 부럽, 당황, 따분이 찾아오게 됩니다. 기쁨이는 이들을 받아들이지만 기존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전반적인 상황을 컨트롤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기쁨이의 마냥 긍정적인 대응과 현상 유지보다 불안이의 변수나 미래를 향한 대응이 다른 감정들에게 호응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호응과 당황이의 완력을 사용할 수 있는 불안이는 자신의 바람대로 라일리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 기존의 다섯 감정을 컨트롤 타워에서 쫓아내고 감금시켜버립니다. 기쁨이를 비롯한 다섯 감정들은 불안이의 독단과 폭주로 인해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라일리를 지켜내기 위해 컨트롤 타워로 돌아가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인사이드 아웃 투에서 보여진 것은 조화 혹은 상호 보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 필요한 것은 자신만이 옳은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상대의 생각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기존 감정의 리더인 기쁨이나 새로운 감정의 리더인 불안이는 각자가 라일리의 행복을 위해 필요한 절대적인 옳음을 선정하고 그 외의 것은 모두 배제하거나 차단하는 선택을 보여줍니다. 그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편향이 일어나게 되고 그로 인해 라일리는 맹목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기쁨이가 만든 자아에서는 자신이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강박으로 인해 사회적인 옳음, 좋음과 현재 상황을 유지하는 것에 집중하게 되고 불안이가 만든 자아 속에서는 자신을 끊임없이 채찍질하며 성과, 결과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이러한 라일리의 편향은 결과적으로 기쁨이와 불안이가 배제하거나 차단했던 감정이나 상황들이 라일리에게 돌아오면서 편향이 사라지고 상황에 따라 유동적이며 다채로운 인간적인 라일리가 됩니다. 이를 통해 기쁨이와 불안이는 배제와 차단이 아니라 융합과 조화, 그리고 경험을 통한 학습이 가지는 의미를 깨닫게 되고 라일리를 위해 함께 나아가게 됩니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 투를 나름대로 평점해본다면 백 점 만점에 팔십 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사춘기라는 감정의 변화를 새로운 감정 캐릭터의 등장으로 인상적으로 그려낸 작품입니다. 이를 통해 어른의 시선에서 아이들의 사춘기 감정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를 잘 전달하고 동시에 사춘기 청소년들에게 그들의 감정 변화의 원인을 설명해주며 동시에 경험과 조화라는 조언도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전체 관람가 등급에 맞게 큰 틀에서 스토리라인은 비교적 평이하고 사건의 크기에 비해 해결이 편의적인 부분이 있기도 하지만 거슬리거나 문제 삼을 수준은 아니고 전체 관람가라는 등급에 어울리는 선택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 투는 사춘기와 감정 변화 그리고 방향성들을 비교적 쉽고 편하게 재미있게 잘 그려낸 작품이기 때문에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에게 추천할 수 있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